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발주를 했어요. 짜잔, 이 많은 박스들이 보이나요? 제가 이번에 발주비로 132만원, 132만원보다 조금 더 썼어요. 그래서 그냥 편의상 133만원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133만원짜리 발주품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뜯으러 가보실까요? 우선 제가 지금 먼지가 날릴 것 같아서 박스를 열면은 창문을 열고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약간 다른 잡음이 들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 박스에 있던 거는 떡메인데요. 떡메가 제일 먼저 왔었어요, 원래는. 왜냐면 떡메는 목베가 안 되고 다른 것들보다 제작 속도가 조금 빠르기 때문에 먼저 와 있었던 친구인데요. 엽서랑 같이 뜯어보기 위해서 제가 안 뜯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하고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어머머 뜯어봤는데 내용물들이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한번 다 꺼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떡메는 4가지 도안을 발주를 넣었어요. 4가지 다 공주 시리즈, 지민이 공주 시리즈, 제가 엽서 공주 시리즈를 했었잖아요. 거기에 이어서 이제 공주 시리즈의 마지막 이제 끝을 이을 공주 시리즈 떡메를 제가 스본 언니한테 맡겨서 도안이 나왔습니다. 원래 제가 이 공주 시리즈가 스본 언니 도안을 보고 생각해낸 컨셉이었는데 못 맡겼었어요. 근데 드디어 맡기게 되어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4가지 공주를 맡겼어요. 인어공주랑 벨, 이랑 백설공주랑 신데렐라, 이렇게 네 공주가 제일 표현하기 쉬울 것 같아서 네 공주를 맡겼고, 일단은 벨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벨은 노란 색깔 색감으로 맡겼고요. 뜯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엄청 잘 나왔어요. 요즘 에지가 일을 못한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카스판에서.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딱 봐도 에지가 요즘 일을 못했어요. 근데 그래서 좀 걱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에지에서 발주를 할까 말까. 근데 저는 생각보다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하자도 없이 잘 왔습니다. 저번에는 떡메도 약간 하자가 있었는데 이번에 떡메도 하자가 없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첫 번째 이렇게 벨 공주고요. 그 다음 공주는 인어공주입니다. 인어공주도 뜯어야 되는데 뜯는 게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인어공주도 뜯어볼게요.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먼저 봤잖아요. 미리 살짝 봤는데 전부 다 색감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도안은 되게 쨍한 색감이어서 예쁘긴 하지만은 원래 떡메 특성상 쨍하게 나오진 않잖아요. 조금 탁하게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조금 그렇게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이렇게 이거는 인어공주였고요. 그 다음 공주는 신데렐라입니다. 제가 신데렐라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쁘잖아요. <laughs> 신데렐라를 좋아하는데 뭔가 신데렐라 하면 딱 유리공주 하고 생각나는, 유리공주? 유리구두 하고 딱 생각나는 게 있어서 더 오더 맡기기가 쉬웠던 것 같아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도안을. 짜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파란색, 하늘 색깔로 맡겼습니다. 이렇게 유리구두가 있고 새들이랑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새들도 넣어줬고 이렇게 너무 반짝반짝거리고 너무 예쁘잖아요. 저는 진짜 스본 언니 도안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신데렐라였고요. 마지막 공주는 백설공주입니다. 제가 백설공주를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이유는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거고, 제가 마음에 드는 도안 순위를 하자면 1위, 2위, 3위, 4위. 아, 근데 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고를 수가 없어요. 진짜 이거는 진짜 실물을 봐야 돼요. 실물 못 보신 분들 정말 후회합니다. 이거 안 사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정말 정말 후회. 이거는 안 사면은 정말 이게 진짜 그렇게 억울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실물 꼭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백설공주고요. 짜잔, 백설공주는 연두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백설공주는 빨간색이잖아요. 사과. 근데 이렇게 인어공주가 있어서 연두색으로 했습니다. 이제 또 동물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성 있고 짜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사과도 있고. 이거는 비겜 언니한테 맡겼던 데이터랑 똑같은 백설공주 데이터예요. 이렇게 백설공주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떡메는 전부 30권씩 발주를 해서 3, 4, 120권을 받았습니다. 이제 엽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머지는 다 엽서예요. 엽서가 진짜 진짜 많아요. 제가 이번에 범님한테 오더를 엄청 많이 맡겼거든요. 그래서 범님 도안 위주입니다. 일단은 제가 샤인스타 재질로 발주를 한 친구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범님 도안에 샤인스타로 발주한 친구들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샤인스타는 총 24건으로 발주를 넣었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호잇! 짜잔! 이렇게 생긴 도안이에요. 완전 예쁘죠? 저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 다리랑 사실 이거 metallic ice gold로 할까도 생각을 했어요. 이 달 때문에. 그래서 금 포인트를 줄까 생각도 했는데 아무래도 그래도 색감은 하늘 색깔 색감이니까 샤인스타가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샤인스타를 했는데 다음에 만약에 한 번 더 발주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매아골로도 발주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도안이 너무 예쁘죠? 도안이 너무 많으니까 오늘은 자세히 그냥 보여드리고 딱히 제가 말은 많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누렇게 나왔어요. 이거 샤인스타로 발주를 했는데 이거 보세요. 원래 흰 색깔이거든요. 근데 되게 굉장히 매우 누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실망스럽긴 한데 그래도 예뻐요. 이 정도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걸 말씀을 안 드린 것 같기도 하고 안 드린 것 같기도 해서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는데 엽서는 200장을 발주를 했어요. 제일 작은 수량이죠. 200장을 발주를 했습니다. 이것도 샤인스타고 굉장히 예쁘게 발주가 됐어요. 이것도 배경이 하얀 색깔인데 누렇게 나왔어요. 아마 제가 이번에 흰 색깔로 맡긴 거는 다 누렇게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이걸 뜯고 왔는데 이게 정말 누렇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이거 깜짝 놀란, 이거 완전 흰 색깔이거든요. 이거 완전 누렇게 나왔는데? 이거 화면에서 본 것보다 좀 더 누렇게 나왔어요. 아, 물론 안 어울리는 건 아니거든요. 어울리긴 되게 어울리고 예쁜데 네, 굉장히 좀 누렇네요. 이렇게 이것도 샤인스타. 이렇게 하면 근데 별로 안 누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진짜 이게 도안수가 진짜 133만원짜리는 다르긴 한가 봐요, 발주비. 정말 많아요. 되게 많아요. 아직 반도 못 뜯었어요. 자, 그 다음 이거 대박 예쁘죠? 뒤에 거울이거든요. 진짜 잘 어울려요. 진짜 여러분들 구매 안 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너무너무 후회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당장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예뻐요. 엽서 사이즈도 크고 많다 보니까 여기 화면에 다 안 잡힐 것 같아서 제가 이것만 보여드리고 좀 정리를 해야겠어요. 이게 진짜 예쁘죠? 이거 사진이 레전드인데 진짜 대박이죠? 짱 예쁘죠? 이것도 여러분들 구매하셔야 됩니다. 진짜 제가 범님 거 발주한 거는 꼭 여러분들 한 세트씩은 꼭 갖고 계세요. 많이 많아서 좀 정리를 해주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 도안은 짜잔! 진짜 예쁘죠? 대박이잖아요?
너무 잘 나왔다. 도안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실물 보고 싶어서 어찌나 어찌나 기다렸는지 진짜 현기증 날 뻔했다니까요. 여러분들 이 도안도 진짜 예뻐요. 실물이 너무너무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이거 진짜 스타드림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잔잔하게 이렇게 빛나는 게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되게 잘 어울린다. 제가 방금까지 보여드렸던 건 다 U타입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B타입을 보여드릴게요. B타입 도안도 있답니다. 짜잔, 짱이죠? 마카오 지민입니다. 너무 예뻐. 어떡하지? 제가 대부분의 샤인스타로 발주를 해가지고 아직 샤인스타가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되게 많이 남았어요. 이거 대박 예쁘죠? 이거는 도안 받은 지 꽤 됐는데 제가 다른 도안들 기다린다고 발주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이번에 발주를 했는데 너무 예뻐요. 이거 실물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색감이 대박이죠? 보라 색깔이에요, 보라 색깔. 제가 저번 발주 때는 못 느꼈는데 이번 발주 때 확 느낀 게 엄청 누렇게 뽑아주네요. 샤인스타가. 이거 보세요. 엄청 누렇게 뽑아줬어요. 이 팔 쪽이 조금 되게 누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또 빛이 비치면 그렇게 누런 느낌은 없는데 이렇게 좀 어둡게 있으면 좀 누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음 도안은 제가 진짜 진짜 거의 제일 기대를 하고 있었고 제일 마음에 드는 도안인데요. 짜잔! 생각보다 덜 쨍하게 나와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그래도 누런기는 없어서 다행인데 너무 그거 하게 나왔어요. 너무 덜 쨍하게 나왔어. 그래도 도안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도안이 다 살렸습니다. 여러분, 이 도안 역시 색감이 너무 아쉬워요. 이거 진짜 도안 너무너무 예쁘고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도안인데 이것 보세요. 너무 누렇게 나왔어요. 어떡하지? 이렇게 보면 진짜 예쁜데 이렇게 보면 너무 누래서 속상하네요. 이거 근데 진짜 예쁘죠? 도안은 진짜 예쁜데 아, 너무 속상해요. 여러분, 제가 엄청난 데이터를 드디어 구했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또로롱! 짜잔! 경찰 옷 제복 입고 있는 석진 오빠 데이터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 대박 예쁘죠? 이거는 되게 만족스럽게 잘 나왔어요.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그 다음 도안도 제가 엄청 기대하고 있었던 도안인데 기대한 만큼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속상한 도안입니다. 색감이 진짜 예쁜 도안이거든요. 이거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좀 누리끼리 합니다. 이렇게 보면 진짜 예쁜데 이렇게 보면 누리끼리해서 조금 아쉬운 도안인 것 같아요. 또 이거 말고는 마멜로 했었으면 괜찮았겠다라는 생각도 조금 드는 도안입니다. 이렇게 보면 진짜 예쁜데 이렇게 보면 조금 누리끼리한 조금 아쉬운 그런 도안이었고요. 여러분, 이 도안은 엄청 예쁘게 잘 나왔어요. 진짜 예쁜데 보여드릴게요. 짜잔! 대박 예쁘지 않아요? 이거 대박 예쁘다. 이거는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색감이. 이 도안은 뭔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덜 예쁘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예쁘게 나온 도안이에요. 샤인스타면 조금 더 차가운 색감으로 나왔으면 하는 생각이 저는 있거든요. 너무 이게 누리끼리하고 따뜻하게 나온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치만 도안이 예쁘니까 다 살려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도안도 굉장히 매우 매우 예쁩니다. 이거 보세요. 짜잔! 되게 예쁘죠?
그죠? 이거 색감이 되게 잘 나왔어요. 약간 보라 색깔 색감들이 스타드림으로 했을 때 예쁜 것 같아요. 누리끼리하지 않게 잘 나와요. 아주 예쁩니다. 샤이스타로 발주한 거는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지민이 교복 대박이죠, 여러분? 제가 지민이 교복 데이터가 있어요. 호호호호. 심지어 혀알이에요, 혀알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는 여러분들 꼭 구매를 하셔야 돼요. 제 도안이 너무 예뻐요. 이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들 꼭 구매하세요. 아, 여러분 이 도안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예쁜 도안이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아쉬워요. 너무 누렇게 나왔잖아. 그냥 흰색인데. 아, 여러분 이거 진짜 그냥 다 흰 색깔이거든요. 원래 이런 느낌의 도안이거든요. 이런 색깔이거든요. 이렇게 나왔어요. 아, 이게 진짜 너무 아쉽다. 근데 이게 코치잖아요. 아, 그래서 뭔가 옛날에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건 다행인 것 같아요. 뭔가 시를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시를 그림으로 표현한다면 약간 이런 느낌의 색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점에서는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누렇게 나와도 너무 위화감 없이 약간 이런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다는 게 다행이고요. 도안이 너무 예뻐요. 옛날 태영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이제 샤이스타는 총 4도안만 더 보여드리면 샤이스타는 끝이고요. 일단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두 개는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해서 시리즈입니다. 먼저 이거 마카오 지민, 마카오 지민이랑 마카오 정국이를 제가 시리즈 도안으로 발주를 했는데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잉크가 찍혀 나왔어요. 어떡하지? 근데 이렇게 보면 별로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진 않거든요. 자세히 보면 티가 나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도안이었는데 너무 아쉽지 않나요? 어떡해. 아, 여러분들 제 입이 딱 벌어질 만한 도안들이 나왔습니다. 이거 진짜 실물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여러분들 빨리빨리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짜잔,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짜잔. 아, 너무 너무 예뻐서 손 떨릴 것 같아. 아, 너무 예뻐. 일단은 요렇게랑 한 도안은 요 도안이거든요. 대박 예쁘죠? 이거 보고 저 솔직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색감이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요? 이건 진짜 여러분들 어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빨리빨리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얘네 두 개는. 이제 드디어 스타드림으로 발주를 한 친구들은 끝났고요. 이제 콩코르 컨셉 재질로 제가 발주를 한 친구들을 보여드릴게요. 콩코르는 총 7도안을 발주를 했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은은하게 파란 색감으로 도는 건데 이거는 그냥 스타드림으로 했어도 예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또 파란 색깔로 봐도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도안이었고요. 그 다음 도안은 되게 잘 어울려요. 이 콩코르 재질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도안입니다. 그쵸? 뒷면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도안이었고요. 그 다음 도안은 짜잔! 이렇게 생긴 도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이거 보정을 해봤는데 보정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범님이 살려주셨습니다. 남은 도안들은 다 그냥 파란색깔 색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다음에는 흰색 파란색깔 조합도 콩코르로 발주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스타드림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이제 세 도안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교복 정국이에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교복 정국이 궁금하시죠? 보여드릴게요. 대박이죠? 전정국. <laughs> 진짜 너무 교복 넥타이. 아, 너무 예쁜 것 같아. 대박이죠? 교복 정국이 말이 됩니까? 교복 정국이 데이터라고요. 제가 교복 정국이 데이터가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마이크가 가린 건 아쉽지만 교복 정국이잖아요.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도안은 제가 진짜 레전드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도안인데요. 정말 너무 예뻐요. 이거 제가 콩코르로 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려요. 보여드릴게요. 그쵸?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되게 예쁘죠?
레전드야, 레전드. 이 새, 매, 비둘기 매? 아무튼 이 새가 지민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대박 예쁘죠? 이거 여러분들 꼭 구매하세요. 이거 진짜 대박 예뻐요. 콩코르 컨셉의 마지막 도안입니다. 이거는 진짜 콩코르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원래 스타드림이랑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콩코르로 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마 샤인스타를 썼으면 여기가 좀 누렇게 나왔겠죠? 진짜 콩코르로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대박이죠? 마이크 드롭입니다. 남준 오빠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 콩코르 재질이 이 도안이랑 너무 찰떡일 것 같아서 콩코르 재질로 발주를 해봤습니다. Metallic Ice Gold 재질로 발주를 한 친구들인데요. Metallic Ice Gold는 총 17건을 맡겼습니다. 여러분, 와, 여러분 Metallic Ice Gold 하세요. 진짜로. 첫 번째 도안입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제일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다른 건 다 안 사셔도 돼요. 이것만은 꼭 사세요. 이게 진짜 제가 감히 말하는데 레전드입니다. 이거는 요만큼만 봐도 레전드인 거 아시겠죠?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햇살이 나왔어요. 햇살. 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케이크래요. 케이크 뒷면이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와, 안 사신 분들 정말 후회합니다. 아, 진짜 Metallic Ice Gold에 얼마나 진심인지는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믿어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제가 다음 도안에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 이거는 진짜 말보단 눈으로 보셔야 돼요. 대박이죠. 아, 이게 여러분? 여러분 이거 왜 안 사세요? 여러분 이거 당장 구매하세요. 근데 이게 밀려진 건가? 여기가 원래 이렇게 싹 없던 것 같은데 뭐지? 아무튼 그래도 예쁩니다. 예쁘면 됐죠 뭐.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이 컨택이에요. 아이 컨택. 네, 데이터 아이 컨택이랍니다 여러분. 이거는 꼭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아, 지금 이거 영상 찍으면서 느꼈는데 메아고리 색감 맛집이네요. 메아고리 색감을 제일 잘 뽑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스타드림이랑 콩코르 꺼냈죠? 와, 여러분 진짜 메아고리 색감 제일 잘 졌습니다. 제일 예뻐요 진짜. 이것 보세요. 그냥 도안 색감이랑 똑같이 됐어요. 아, 물론 조금 엽서 게 종이 특성상 조금 덜 쨍하게 나오긴 해요. 그래도 예쁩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마리아 방구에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뻐요 진짜. 와, 정말 장난 안 치고 모든 도안이 이렇게 다 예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이거를 영업시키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일단 보세요. 대박이죠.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할로윈은 지났지만 할로윈 컨셉. 여러분 대박이죠 진짜. 와, 나 미칠 것 같잖아. 이거 보세요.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진짜 저 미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것도 보실게요 여러분들. 대박이죠. 제가 200장을 발주했는데 이거는 조금 더 발주할 걸 그랬나봐요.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어서 구매하세요. 대박이에요 여러분. 어머, 대박이에요 진짜. 꼭 구매하세요. 뭔가 Metallic Ice Gold로 발주한 친구들은 B타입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건 U타입입니다. 대박 귀엽죠? 짜잔. 옛날 정국이 너무 깜찍한 것 같아요. 이것도 구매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일단 박수 치세요. 오! 진짜 이거 정말 이것도 레전드예요. 이거 왜 안 사세요? 이거 진짜 사세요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이 영롱한 자태가? 아, 빵빵 무슨 일이지? <laughs> 이 영롱한 자태가 보이세요 여러분들? 너무 예쁘죠? 와, 이건 일단 박수 쳐야 돼. 이거 색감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는 꼭 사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무조건입니다. 제가 원래도 Metallic Ice Gold 진심녀였거든요. 더 진심녀가 될 것 같아서 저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이것 보세요.
아, 색감이 무슨 일이야? 색감이 너무 잘 났어요. 이렇게 봐도 이렇게 봐도 다 이뻐요. 그냥 이거는 일단 구매하고 봐야 돼요. 구매하고 실물로 보세요, 여러분들. 이 영상으로 보면 안 돼요. 이건 실물로 봐야 돼. 이거는 영상으로만 보기에는 너무 아쉽고 너무 예쁘고 영롱해요. 여러분 진짜 장난 안 치고 제가 지금 추천하는 것들은 꼭 사셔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하나 더 추천할게요. 이거 진짜 <laughs> 미쳤어요. 이거 진짜. 보이세요? 너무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도안이 이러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너무 예뻐. 색감 무슨 일이야? 색감 너무 잘 잡혔어요. 이렇게 봐도 예뻐, 저렇게 봐도. 와, 진짜 레전드. <laughs> 여러분 죄송하지만 또 추천할게요. 이거 와, 제가 지금 계속 레전드 갱신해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 엄매 이거 보세요. 어머나 세상에, 이건 또 무슨 일이랍니까 여러분들. Metallic Ice Gold가 일냈습니다. 일냈어요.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보세요. 짜잔. 어떻게 이렇게 보라색깔 색감도 예쁘게 잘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gorgeous하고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게 보라색과 골드의 만남. 여러분 이거 구매하세요. 표정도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여러분 완전 완전 깜찍하고 여러분들은 이 사진으로 만든 굿즈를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이 의상 본 적 없으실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본 적 없으시죠? 이거 굿즈로 보신 적은 없으실 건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타이걸? 호랑이, 호랑이, 태영이 그 자체. 이거 골드랑 또 너무 찰떡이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일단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Metallic Ice Gold로 발주하신 거는 발주한 건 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진짜 이 장난이 아니라 어쩜 이렇지 도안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러블리 그 자체. 어쩜 이래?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구매하세요. 이거는 사진부터가 레전드예요. 이거 사진이 진짜 레전드예요. 사진이 진짜 예뻐요. 이거는 진짜 구매하세요. 이게 여러분들 구매를 안 하시면 정말 너무 후회하실 것 같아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이 구매하시라는 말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아니 진짜 구매를 안 하면 너무 아쉬워요. 이거는 정말 너무 후회해요. 이거 보세요. 이거 왜 구매를 안 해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예뻐요. 일단 Metallic Ice Gold로 되어 있는 거는 싹 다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그냥 너무 지려요. 그냥 대박이에요. 도안부터가 그냥 미쳤어요. 너무 예뻐. 아, 제가 기분이 지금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 대박이에요. 그냥 쩔어요. 진짜 최고라는 말밖에 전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 진짜 범님 너무 사랑해요. 지금 보여드릴 도안은 그냥 Metallic Ice Gold로 발주를 해라 하고 범님이 내주신 것만 같은 너무 Metallic Ice Gold랑 찰떡인 도안이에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골드 그 자체. 이야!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여러분들 반드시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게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 구매 안 하시면 너무너무 굉장히 매우 후회하실 것 같으니까 어서 구매를 하도록 하세요. 정말 아쉽지만 이제 범님 도안은 마지막 도안이고요. 이제 다른 엽서들만 남았어요. 이제 범님 도안은 마지막인데요. 이 진짜 마지막을 너무 아름답게 빛내줄 친구입니다. 딴따단 따다다단. 너무 귀엽지 않아요? 미쳤죠? 도안 보세요 여러분들. 미쳤어. 이거는 대박 혁명이에요, 혁명. 이거 구매 안 하시죠? 여러분들 후회합니다. 이거 후회 만땅 리얼로. 구매하세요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다음 도안은 버터언니 도안인데요. 저번에 제가 공주 시리즈 했던 거 기억하신지는 모르겠지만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지민이 공주 시리즈를 제가 버터언니 도안으로 했었잖아요. 거기에 약간 외전 느낌으로 정국이 왕자 시리즈를 제가 버터언니한테 맡겼어요. 지금부터 그 왕자 시리즈 도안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짜잔, 이거는 다 스타드림으로 발주를 넣었고요. 흑막의 왕자입니다. 대박이죠? 컨셉 대박이잖아요? 일단 이게 첫 번째 도안이고요. 다음은 허상의 왕자 도안인데요. 대박이죠? 이것도 대박이에요. 색감이 미쳤어요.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아까 범님 도안 뜯을 때는 조금 하자가 끝부분에 조금 하자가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버터 언니 도안은 하자가 하나도 없이 왔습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렇지만 요즘 조금 아쉬운 거는 누렇다는 거? 그 점 빼고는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거울 왕자 이렇게 거울 왕자까지 해서 왕자 시리즈는 그냥 간단하게 세 종류만 하고 끝냈습니다. 그 다음은 밀크 초콜릿이라는 도안인데요. 호석오빠 도안인데요. 여러분들 정말 그 햇살 정말 그 찬란한 그 약간 청춘물의 주인공이 된 것만 같은 그런 엽서입니다. 완전 하이틴스럽고 일단 말로 표현하기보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metallic ice gold로 발주를 했거든요. 이 햇살 같은 느낌 보이세요? 이 학교 앞에 이렇게 비추면 딱 햇살 그 느낌. 햇살이 이렇게 쫙 비치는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대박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는 꼭 구매하세요. 이거 진짜 레전드, 진짜 레전드. 이거는 꼭 구매하셔야 돼요. 이건 진짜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돈이 없어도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진짜로. 다음은 마시멜로우 재질로 발주를 한 친구들인데요. 줄여서 여러분들은 마멜이라고 하죠. 제가 마멜이라는 재질을 엄청 좋아해요. 부들부들하니 뭔가 몽글몽글하니 예뻐서. 근데 제가 제 손으로 발주를 해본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지민오빠 빈언니 도안이에요. 이게 빈언니가 이거 지민오빠 생일 특전으로 만든 도안인데 제가 보자마자 헉! 혹해가지고 바로 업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해서 업은 거는 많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것까지 해서 총 두 도안밖에 없어요. 제가 제시를 한 거는. 보들보들한 것이 완전 찰떡콩떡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이거 여러분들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확실히 이게 그 무게별로 그 가격이 좀 다르잖아요. 가격이 다른 이유가 있네요. 이렇게 똑같은 200장인데도 좀 차이가 납니다. 자, 그 다음 도안도 마시멜로우로 발주를 했고요. 연애의 온도라는 도안입니다. 파도님 도안이고요. 제가 파도님 진짜 좋아하거든요. 파도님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파도님한테 맡겨서 나온 도안입니다. 짜잔! 일단 정국 오빠 버전 진짜 예쁘죠? 일단 이렇게 하나랑 하나는 지민 오빠 버전입니다. 이게 교복을 입고 있어서 너무 찰떡인 것 같아요. 표정이랑 교복이 딱 여기 대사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보자마자 바로 맡겼습니다. 이렇게 두 도안. 드디어 이 길고 긴 저의 발주 여정의 마지막 도안입니다. 이것도 오토로 맡겼는데 이게 아주 깜짝 놀랐어요. 사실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배송이 왔거든요. 이렇게 배송이 왔는데 저는 그냥 하자 있는 상태로 배송이 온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뭐 재단하다가 남은 찌꺼기들 넣어줬나봐요. 뭐 왜 넣어줬는지는 모르겠는데 넣어주셨어요. 아예 감사하네요. 예, 감사합니다. 이거는 빈언니가 새로 만든 뉴타입이고요. 랑데뷰 누부지로 발주를 했습니다. 근데 색감이 조금 생각한 것보다 여기 색감이 도안보다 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다른 색감은 예쁜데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뒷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앞면도 이렇게 깔끔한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누부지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누부지를 제가 발주한 거는 또 이번이 처음이네요. 이거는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서 깜짝 놀랐어요. 제 손바닥만 해요. 제 손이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 근데 제 손보다 조금 더 작습니다. 이런 느낌의 도안이었습니다.
빠바밤, 요렇게가 오늘 제가 발주를 한 친구들입니다. 엄청 많죠? 제가 정확히 세어본지는 모르겠지만 60 도안을 제가 오늘 발주를 했고요. 발주비는 정확하게 제가 여기 지금 사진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의 발주비가 들었고요. 일단 제 전체적인 후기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메모지는 원래 색감이 덜 쨍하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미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만큼 잘 나온 것 같고 생각보다 더 오히려 잘 나온 느낌이고요. 저번에는 떡메에도 조금 하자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떡메에는 하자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샤인스타로 발주한 범님 도안들 있잖아요. 범님 도안들 제외하고도 샤인스타로 발주한 이번 엽서들은 저번보다 조금 더 누리끼리하게 나왔어요. 저번에는 이렇게 누리끼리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누리끼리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샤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범님 도안, 일단은 10대 15 사이즈들은 전체적으로 조금 첫 번째 장하고 마지막 장 약간 이런 식으로 앞뒤 3장씩 해가지고 하자가 조금 구겨진 하자들이 있긴 했는데 많지 않았어요. 저번에는 되게 하자가 많았잖아요. 거의 옆에가 막 뜯어질 정도로 하자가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하자가 거의 없었고요. 다른 작은 엽서들 같은 경우에는 하자도 거의 없었고 아예 없었다고 보시면 되고 색감도 잘 나와서 기분이 좋았고 무엇보다 메탈릭 아이스 골드가 굉장히 색감이 예쁘게 나왔어요. 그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콩코르 컨셉은 그게 제작이 조금 많이 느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주를 한지 제가 발주를 월요일 아침에 넣었어요. 월요일 한 12시쯤, 12시나 1시쯤에 제가 발주를 맡겼는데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 목요일 오전에 도착을 했어요. 그러면 정말 저는 발주가 엄청 빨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포토카드를 맡기면은 귀돌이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엄청 오래 걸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엽서랑 떡메만 했다 보니까 이제 빠른 애들로만 발주를 했잖아요. 그래서 배송이 굉장히 빠르게 왔습니다. 저는 이번에 에지가 에지했다라는 느낌을 못 받았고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저는 사람들이 이번에 되게 밀림도 많았고 만족스럽지 않다는 얘기가 많아서 엄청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약간 포카 쪽에서만 그런 일이 있었고 엽서나 떡메는 그런 게 없었나 봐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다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발주 후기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도안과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